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의 개요 및 출애굽기 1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창세기와 출애굽기의 상관관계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요셉이 17세에 애굽에 팔려가서 110세에 입관이 됐으므로 93년이 지났고, 모세가 탄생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때가 80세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있던 기간 400년에서 173년을 빼면 227년이기에 창세기 끝에서 출애굽기 시작에는 227년 간격이 있습니다. 애굽이라는 말은 이집트 사람들도 애굽이라고 쓰지 않고 단지 그리스어로 된 문헌에 아이굽토스라고 썼던 기록이 있기에 그 말에 아이굽만 따서 애굽이라고 부른 것인데, 이집트 탈출기가 정확한 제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기의 저자는 모세이고 기록 연대는 BC 1446년에서 1406년으로 출애굽 이후 모세 사망 이전에 기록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기록 목적은 출애굽이라는 조상들과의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의 신실함을 보여주기 위함과 시내산에서의 언약으로 신정국가 백성들로 부름을 받았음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 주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에스겔 20장 9절에 기록되어 있는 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에서 더럽혀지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1절 보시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기 자기 가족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앞서 그들 조상이 애굽에 들어감을 다룸으로써 본서가 창세기에 이어지는 내용임을 밝히고 있는데, 이것은 출애굽의 저자가 창세기의 저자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스라엘은 언약에 근거하는 이름으로 야곱과 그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통치권과 사랑을 반영하는 말입니다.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야곱 아들들의 이름이 출생 순서를 따라서가 아니라 그들의 어머니의 지위에 따른 순서로 기록하였습니다. 즉 정식 부인인 레아의 소생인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잇사갈, 스불론과 라헬의 소생인 베냐민을 먼저 언급하고 후에 두 여종 빌하의 소생인 단 납달리와 실바의 소생 갓 아셀을 언급하였습니다. 야곱의 허리에서 나온 사람이 모두 70이요. 허리에서 나왔다는 것은 허리에 후손을 얻을 생명력이 보존되어 있다고 믿는 히브리인들의 관용적 표현입니다. 요셉은 애굽에 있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기서 온 땅은 애굽 전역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정착지인 고센 땅을 가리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새 왕은 힉소스 왕조를 축출하고 애굽의 신왕국 시대를 건립한 아흐모세의 손자 투트모세 1세로 보는 학자들이 많은데 아멘호텝 1세로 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히브리인들이 애굽인보다 숫자상으로 많다는 뜻이 아니라 애굽 사회 내에서 히브리인들이 차지하는 잠재적 역량이 급속도로 신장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히브리인들에게 더욱 학정을 베풀어 그들의 번성을 억제하자는 것입니다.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민족인 힉소스의 침략을 받아 그들의 통치하에 놓인 바 있었던 애굽 왕조는 전략 요충지인 고센 땅에 역시 이민족인 히브리인들이 거주하는 것을 몹시 꺼려했습니다. 더군다나 그 족속이 급속히 번성하자 만일 전쟁이 벌어졌을 시에 그들이 침략 쪽에 협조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히브리인들은 천성적으로 근면 성실했기 때문에 애굽은 그들을 강제 노역시킴으로써 막대한 이익을 확보할 수 있었기에 그 노동력을 상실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대규모 건축사업을 일으켜 돌, 진흙, 물 등의 무거운 짐을 져야 하는 고된 사역만을 골라 히브리인들에게 부과함으로써 인구 증가를 억제하고 그들의 번성에 제동을 걸고자 합니다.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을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정지된 농토에서의 농사라기보다 새로 수로를 파고 개간하는 등의 중노동을 말하는 것으로 이런 노동 착취는 민족 정신과 기질을 변화시키려는 문화 식민 정책이었습니다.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이스라엘은 이미 사람다운 생활을 영위하지 못하게 되었는데도 후일 출애굽한 후 광야 생활의 고통으로 인해 애굽으로 돌아가려 하는 것을 볼 수 있기에 광야 생활이 얼마나 고되고 힘들었는지 가늠케 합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자리라는 말은 조산대를 말하는 것으로 분만을 위하여 특수 고안된 의자입니다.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히브리인들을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뜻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죽음을 불사한 위대한 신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자신의 생명보다 하나님 경외함을 중요시했기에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나일강에는 목욕을 할 만한 안전지대도 있었지만 악어가 많이 서식하고 있었으므로 하수에 던져진 남자아이들은 익사하지 않더라도 악어의 밥이 될 위험이 컸을 것입니다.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려는 배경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